날마다 주님, 날마다 연지, 엣지연지 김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엣지연지 성도님들. 날마다 주님 날마다 연지 10번째 날, 오늘은 8월 11일 금요일입니다. 엣지연지를 꿈꾸며 날마다 주님 날마다 연지를 시작합니다. 오늘 10번째 날 함께 볼 말씀은 시편 50편 15절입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오늘 말씀은요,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하나님을 찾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환난 날이라고 되어 있죠. 이 환난 날은요, 하나님을 찾는 날이기도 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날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이 닥쳤을 때 어떻게 할 바를 알지 못하고 내가 잊어버렸던 하나님, 맞아, 내가 과거에는 이렇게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는데 라고 하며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하나님께 나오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환난 날에 하나님께 나오는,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 찾지 않는 날이기도 하는데요. 찾지 않는 날, 환난 날이 찾지 않는 날이 되는 경우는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죠? 하나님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요? 실족하는 경우죠. 실족하는 경우에 그 사람은 환난 날에 하나님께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날이 됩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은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라고 아주 직접적으로 말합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이게요, 나를 부르라가 명령형으로 되어 있어요. 우케라에니, 이건 명령형입니다. 자, 명령형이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반드시 그래야 된다는 거죠. 환난 날이 되면 반드시 부르라는 거예요. 반드시 불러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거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앞서 말한 환난 날이 하나님을 찾는 날, 찾지 않는 날, 이 두 전제가 다 틀리게 되는 거죠. 환난 날은 내가 지푸라기 심정으로 한번 찾아볼까? 라는 날이 아니고요. 하나님 나 어떻게 나한테 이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외면하는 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환난 날, 이런 수준이 아니라 환난 날은 반드시 하나님을 불러야 하는 날이라는 이런 뜻입니다. 환난 가운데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은 하나님을 부르는 것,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 우케라이니의 원형, 이 카라는요, 어떤 대상을 향해 소리를 크게 지르는 거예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크게 소리를 지르는 거. 하나님 도와주세요. 소리를 지르는 것을 의미해요. 하나님께서 환난 날이 되면, 네가 환난 날이라고 여겨지는 그날에는 하나님을 크게 소리 질러 불러라. 이렇게 명령하고 계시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알게 됩니다.
성도가 이렇게 간절하게 부를 때 하나님이 응답하시죠. 그 소리를 들으십니다. 내가 너를 건지리니, 이어서 나오죠. 건진다. 이 뜻이 기가 막혀요. 하나치인데요. 구출하다. 싸우기 위해서 준비하다. 무장하다예요. 이 말은 성도가 하나님, 제가 환난 날이에요. 하나님, 이렇게 외치면 그 소리를 들으시고요. 하나님이 그를 대신해서 싸우신다는 뜻입니다. 이어 나오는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이것은 이 구원을 맛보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그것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라는 뜻이 1차적으로 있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하나님께서는요, 이 모든 과정에 하나님이 직접 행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스스로 받으십니다. 즉 우리가 영광을 드리고 안 드리고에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이 줄어들고 늘어나고가 아니라 하나님은 스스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건 하나님께서 그 역할을 하나님 스스로 충분히 하시는데 그 우리에게 그 일을 허락하셨다는 뜻이에요. 이건 놀라운 초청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통로가 없어서가 아니라 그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의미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가 하나님, 오늘 예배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어. 하나님 나 때문에 영광 받으셨어. 라고 으쓱해하는 것에 대한 경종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영화롭게 되시는 그 일에 우리를 초대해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죠. 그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겠다라는 것에 그 결정하심 앞에서 우리가 놀라고 그것 때문에 감사하고 그것을 기뻐하는 게 바로 우리의 역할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환난 날에 도착한 선물 상자와 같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연지의 엣지 연지 네 번째 알파벳인 effort를 만납니다. 환난 날에 무엇을 하라고 했습니까? 선물 상자 열고 하나님을 부르는 거예요. 이거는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잡는 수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내가 그 자리로 나오는 겁니다. 이것이 환난 날에 우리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고 행해야 됩니다. 내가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을 부르는 행위 해야 합니다. 내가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을 부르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행위, 그건 내가 시도하며 활기차게 기쁨으로 해야 되는 effort입니다.
오늘 이 한 절 붙들고 종일 결단하는 엣지 연지, effort 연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고백해 볼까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오늘 말씀 속에서 배운 대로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큐티로 나아갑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